캠핑에 한 얼마 정도 쓰신 것 같으세요?
일억을 조금 못 쓴 것 같기는 해요.
<gasps> 일억이요?
캠핑 인테리어의 모든 것, 캠핑테리어.
그동안 캠핑에 한 얼마 정도 쓰신 것 같으세요?
일단 장비로는 일억을 조금 못 쓴 것 같기는 해요. 네, 한 팔천에서 구천 사이 정도 쓰지 않았나.
차량가 포함해서요?
아니요, 차량은 제외하고 장비의 선호도에 따라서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모든 장르의 캠핑을 다 해보고 싶어요. 그 욕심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장박부터 솔로, 가족, 그리고 애견까지, 그러니까 모든 장비를 적어도 뭐 네다섯 가지 세팅이 나올 수 있을 정도로 모두 보유를 하-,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하나가 비싼 게 아니라 개수로 이제 좀 그렇게 됐어요.
저거 말고도 텐트가 몇 개나 더 있으세요?
대략 한 스무 동 정도.
<gasps> 스무 동이요? 이 캠핑 용품을 구매하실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어떤 점인가요?
첫 번째가 내가 있는 제품이냐 없는 제품이냐를 따져요. 먼저 같이 있는 제품이면은 일단은 많이 배제를 시키는 편이고, 그리고 이게 단돈 천 원이나 오백 원짜리라 하더라도 이게 다른 게 대체가 안 되는 제품이다 라고 하면은 그 제품을 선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가형부터 아주 고가는 아니고 중고가까지 모두 포진돼 있어요, 장비 상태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아이템 기준으로 해서 top 파이브를 뽑는다면?
캠핑에서 정말 잠자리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야침을 좀 사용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 야침 중에서 하드 타입이 있고 이것도 소프트 타입, 이 두 가지가 존재를 해요. 저희는 좀 탄탄한 버전을 좋아하는데, 이 탄탄한 버전의 끝판왕이라고 하는 제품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티코트라는 제품이에요. 이게 저희한테 너무 잘 맞았고, 진짜 집에서 자는 듯한, 좀 과장하면은 그런 듯한 느낌을 받게 만들거든요. 이게 야침계에서는 좀 가격이 있는 편에 속하는 제품인데, 그 내하중 자체가 칠백오십 킬로그램 정도를 버티는 내하중을 가지고 있어요. 어, 사 위는 국내 제품이고요. 홀츠클로츠에서 나온 에픽 그라인더라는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캠핑은 또 여러 가지 취미를 같이 할 수 있는 또 몇 개 안 되는 취미 중 하나거든요. 뭐 그냥 뭐 스틱이나 드립 백 같은 걸로 조금 더 간편하게도 할 수 있는데, 물론 그것도 너무 좋은데, 간혹 가다가 정말 내가 한번 그 자리에서 직접 내려 먹는 커피, 그거에 대한 로망이 또 있거든요. 그렇지만 적당한 퀄리티에 적당한 가격이고, 어, 어느 순간에 써도 일정한 퀄리티를 낼 수 있는, 그러니까 그런 최소한 조건을 마련한 제품이 바로 이 에픽 그라인더라는 제품이라서, 저는 이거 처음에 입문하시잖아요. 그러면 입문하실 때는 이 정도쯤으로 시작하시는 게 정말 좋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세 번째로 필수 장비 중 하나라고 이제 추천드릴 수 있는 그 장비는 스노우피크의 기가파워 스토브 렉타, 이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 스노우피크 렉타 같은 경우는 화구가 굉장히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작은 형태의 조리기구를 사용할 뿐만 아니라 화구가 넓기 때문에 또 큰 조리기구까지 같이 커버를 할 수 있거든요. 일반적으로는 보조로 사용을 하겠지만은 다른 제품이 없다 할 때는 메인 버너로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을 좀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수납을 할 때 공간의 낭비가 없이 정말 네모나게 딱 접어지거든요. 또 굉장히 생각보다 다른 경량급 버너보다 좀 무거운 무게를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무거운 무게를 가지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튼튼하다는 얘기하고 또 동의를 해요. 그래서 좀 더 무거운 제품들을 올려놓을 수도 있다.
라는 그런 안정성까지도 따져보면은 이 기가파워 스토브 렉타가 소형급에서는 좀 신뢰감 높게 사용할 수 있는 버너지 않나 싶습니다. 이 위 그 제품은 멀티 스탠드를 저는 들고 싶어요. 캠핑 나가면은 무조건 들어가는 제품들 중 하나거든요. 그 캠핑 박스나 아이스 박스 같은 거 있죠. 아이스 쿨러 같은 것들을 밑에다가 지면하고 좀 띄워놓는 데 쓰는 그 스탠드를 말하는 거거든요. 이 멀티 스탠드는 밑에 있는 철사 부분만이고 그 위에 또 판이 있거든요. 구매를 한 생각이 있으시면은 이 top plate까지 같이 구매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멀티 스탠드는 일정한 사이즈만 올라가게 되는데 이 top plate를 위에 덮게 되면은 그런 사이즈에 상관없이 모든 물품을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스탠드가 되거든요. 또 작은 테이블로서도 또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일 위 제품은 골제로입니다. 오만 원 정도 되거든요. 적은 가격은 아니에요. 조명이라는 게 어떠한 형태가 고정이 되게 되거든요. 근데 골제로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볼 때는 정말 어 이게 왜 오만 원이야? 할 정도의 디자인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 결합되는 쉐이드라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쉐이드들이 진짜 수천 개, 수만 개가 있거든요. 이거 하나만 갈아 끼운다 하더라도 이 조명은 다른 조명이 되는 거예요. 자체 하나만으로는 단순하겠지만은 다른 쉐이드들과 겹쳐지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단순해지지 않는 조명이 되기 때문에 항상 볼 때마다 달라지는 조명이 될 수 있거든요.
캠핑 인테리어의 모든 것, 캠핑테리어.
오늘 정말 가을 좋은 날씨에 나왔거든요. 이 가장 좋은 날들에 얘기를 한번 나눠볼 수 있는 이런 시간들이 너무 좋았었어요. 항상 저는 혼자 다니거나 가족들만 다니거나 이렇게 약간 고립된 형태의 캠핑을 했었는데 다른 사람의 시야에는 또 어떨까라는 그런 느낌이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날씨도 너무 좋고 자연 환경도 좋고 무엇보다 색감이 너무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당장이라도 어, 자리 박차고 나오셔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캠핑을 입문하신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지금이 가장 좋은 기회예요. 그러니까 당장 나오시고요. 자, 다 같이 캠핑합시다.